왔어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 해야지.
<laughs>
뭐 살 건데? 용돈 받은 걸로 사...
혼자
또, 또 풍선이냐?
풍선? 풍선 안 돼요.
맨날 풍선이냐?
예. 풍선 살라고? 안 돼. 풍선 말고 다른 거 사면 안 돼?
김도현은 뭐 살라고?
먹을 거 사야지, 먹을 거.
뭐 살 건데?
맛있는 거 사야지. 어? 이거 말고.
뭐 먹고 싶은데? 너 풍선 살 거...
하나만 될 거야.
또 풍선 사? 맨날 풍선만 사냐?
하나만 될 거야.
하나만 사. 그거 하나랑 그 용돈 받은 걸로 사. 또 도윤이는 뭐 사고 싶은데? 킨더? 킨더조이? 킨더조이.
좋아.
뭐가 사고 싶은데? 고민 중이야? 도윤아, 여기 먹을 거 많은데?
이것도 먹고 싶어.
이거?
응.
음, 별로 맛이 없을 것 같은데? 이거 살까? 그럼?
아, 딸기맛.
딸기야, 딸기 맛. 그럼 빨리 돈 꺼내, 로윤이.
아, 아,
김노윤, 돈 꺼내. 아까 용돈 받은 거 꺼내. 그걸로 내야지. 어, 여기다 올려놓고. 용돈 받은 걸로. 어, 왜? 아빠 왜?
일어줘, 일어줘, 아, 아, 일어, 음,
두 개 다 꺼내. 하나 오빠 거잖아. 응, 하나 오빠 줘. 응, 그래.
만들어주세요.
예, 계산해 주세요.
아,
뭐, 뭐, 뭐. 알았어. 어우, 골라.
아, 네, 싫어서.
안녕하세요. 뭐, 뭐, 뭐.
이거 살 거야, 이거 살 거야?
뭐 살 건데?
아, 아, 지, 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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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
그거야? 어, 됐어, 됐어.
이거, 지,
돈 어디다 놨어, 김도윤?
아빠 이거 하나 먹고 싶어, 이거. 하나.
그거 놔, 저기다가.
알겠어요. 두 개요, 두 개.
음,
아빠 두 개 탈 거예요.
두 개 살 거예요?
응.
그래, 두 개 놔. 그렇게 살 거야?
만 원씩 받았어?
아, 아, 아.
용돈? 와, 어, 이거 살 거야? 오, 네, 볼게요.
아빠 두 개 이거 탈 거야, 두 개.
아니야, 그거 하나만 사. 엄마 줘, 그거.
두 개. 오케이, 두 개.
하나만 사, 하나만.
아, 이거 아, 나누는구나.
하나, 하나뿐 아빠.
이거 다 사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그리고 돈 부족할 것 같은데? 그렇게 사면은? 이거 뭐야? 이상한 건데.
자, 한번 해볼까요?
이거 사고, 이것도 사고, 이것도 사고. 풍선 다 쓰게 생겼네.
이것도 사고.
어?
많이 남았어요?
어? 만 원. 어머, 진짜네? 이거 사면은 끝이겠는데?
아이고, 오버됐네.
높네, 오버하네.
이거 빼, 빼야겠다.
이거, 이거 안 되겠다.
이거는 빼고, 김는 다른 거 사. 다른 거.
이거 또 봉지.
이거, 이거 하나 사, 그럼. 끝. 끝.
어, 봉지 넣어줄게요.
그것까지 넣어.
여기다, 여기다 더 갖고 가자, 우리.
그것까지 딱 사면 되겠다.
와.
딱 사면 남겠다.
이거 하면은, 그러네. 여기다 놓을까? 그렇지. 하나씩 넣어볼까?
가자. 로윤아, 남은 거 네 가방에 넣어야지. 용돈.
이거, 이거 한 개야?
네.
이걸로 해도 돼요.
네네, 그걸로 해주세요. 남은 거 용돈 받아야지.
자, 여기 있습니다.
거스름돈. 감사합니다. 해야지.
이거, 이거, 이것도. 네, 이것도 받아. 옳지. 그 넣고,
뭐, 거기다 넣고, 동전, 동전도 두 개 넣어야지.
이것도 넣고.
응. 문 잘 닫고. 아니야, 같이 나가, 김도윤.
좀 이따 나가요.
응. 손, 손 잡고 나가야 돼.
옳지, 옳지. 됐다. 자, 오빠 손잡고 가지, 이제.
아이고. 안녕히 계세요.
가자.
해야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가.
안녕히 가세요.